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 나온 신작 게임 소녀전선2 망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할 때 추천 캐릭터 몇 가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게임 오픈 초기에는 리세계 계정이 게임사에 의해서 정지될 확률이 좀 큽니다. 리세계에 대해서 막아두는 편인데요. 특히 대리구매나 해외 플랫폼에서 계정을 구입하면 정지당할 시 환불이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해드릴 이 뉴비아 플랫폼은 다릅니다. 리세계 계정 구매 후 정지가 되더라도 소비자 과실이 아닌 경우에는 환불을 보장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다른 사이트에서 찾아볼 수 없는 책임 제도로 이 덕분에 이 뉴비아 플랫폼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현재 소녀전선2는 오픈 초기입니다. 시작하실 분은 이런 캐릭터 조합을 추천드리겠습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먼저 수오미입니다. 수오미의 경우에는 다들 시작할 때 꼭 뽑고 가라고 하는 캐릭터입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指揮官。トレーニング終了。
서포터 캐릭터로 뛰어난 보호막 능력으로 아군을 보호하면서 눈사태 스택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고난이도 컨텐츠에서는 수오미, 이 그녀가 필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お待たせしました、指揮官。トレーニングプランでどこか改善 点がないか考えませんか？以前の私と は違いますよ。
그 다음 추천하는 캐릭터는 경구입니다.
이렇게 또 손을 잡게 되어 실로 기쁘오.
경구의 경우에는 상시복귀 캐릭터지만 지원 사격을 통해서 추가 딜링을 줄 수 있습니다. 매턴 단일 공격을 할 때마다 지원 사격이 발동되기 때문에 사실상 캐릭터가 한 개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추천하는 캐릭터입니다.
인력이 끌려 별의 궤적이 바뀌듯 우리도 서로를 끌어당겼군요.
다음은 토로로입니다. 토로로는 준사기급 딜러로 추가 턴을 통해서 빠른 화력과 기동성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저희도 신고합니다.
보스전 같은 컨텐츠에서는 엄청나게 활약하고 있는 캐릭터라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시작하실 때 수오미 또는 경구를 가져가시거나 수오미 또는 토로로를 가져가고, 아니면 수오미를 1도를 해가지고 수오미의 성능을 강화해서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뉴비아 사이트에 소녀전선2 카테고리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리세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조합 또는 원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찾아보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구매 시 리세계 보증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계정 정지가 걱정되신 분이 있으면 이 옵션을 선택하시고 더 안심하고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리세계 보장 제도를 가진 뉴비아 플랫폼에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